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또 찾아왔습니다. 밖에는 비가 내리고 있네요. 아까만 해도 날씨가 화창했는데 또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추워질 것 같아요. 오늘 또 이렇게 준비한 아이들 천천히 한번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아이들은 목단 종류들하고요, 선인장 종류들, 이렇게 난봉옥 종류 이렇게 한번 또 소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화목단입니다. 화목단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 좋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지금 인제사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실생아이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대박이에요. 아주 목대가 굉장히 좋은 실생아이. 이 아이 가을에 요 정도 지금 사이즈가 정확히 12cm 정도 나가는 아이입니다. 15cm 분에 있는 아이, 12cm 정도 나가는 아이인데요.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은 실생 이 아이 23만원씩 판매했던 아이인데요. 지금 좀 착하게 가보겠습니다. 20만원 가겠습니다. 며칠 전에 꽃 피었던 아이도 시집을 갔고요. 이 아이 예쁘죠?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깔끔한 이 아이 20만원, 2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연산 고질라 목단입니다. 연산 고질라 목단 아주 이렇게 흔들림 없이 뿌리 잘 내려서 지금은 잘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서부터는 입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거기서 거기 같은 그런 모습. 자, 요 아이는 연산 고질라고요. 요 아이는 흰토니입니다. 흰토니. 요 아이는 그냥 고질라이고요. 고질라, 흰토니, 연산 고질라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가 있는데요. 자, 연산 고질라. 연산 고질라는 어떤 게 있냐면 굉장히 잎이 통통해요. 잎이 아주 통통합니다. 입장이 굉장히 통통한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연산 고질라 목단입니다. 사이즈는 약 6.5에서 7cm 가까이 나오는 요 아이 12만원 갑니다. 12만원 갑니다. 뿌리 내리지 않고 있을 때부터 가격은 똑같이 12만원 갑니다. 12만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 심은 지 한 2달 돼서요. 완벽하게 뿌리 내려서 지금 이렇게 짱짱합니다. 흔들림이 없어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흰토니입니다. 흰토니는 문양이 이렇게 있어요. 돌기가 있습니다. 흰토니 목단은 돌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얗게 화자가 올라와 있는 요런 아이 입장수도 많죠. 요 아이도 역시 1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12만원. 요 아이도 역시 짱짱해요. 이렇게 흔들림이 없죠. 흔들어도 그 정도로 요 아이들이 다 지금 자리를 잡은 아이들입니다. 흰토니 목단 요 아이도 12만원. 연산 고질라 목단 흰토니 목단이고요. 요 아이도 돌기가 이렇게 요런 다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얼굴이 다 각자 특징이 있는 요 아이도 화자가 이렇게 올라와 있죠. 애기가 아닙니다. 요 아이도 사이즈가 요 아이도 5cm, 6cm, 5cm에서 6cm 사이에 있는 아이. 요 아이도 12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얼굴이 참 예뻐요. 얼굴이 참 예쁩니다. 요 아이 고질라 목단, 고질라 목단 아주 많이 팔렸죠. 굉장히 많이 판매되었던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역시 지금 자리 다 잡은 아이, 짱짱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세 아이, 흰토니, 연산 고질라, 일반 고질라 이렇게 해서 모두 가격은 다 12만원 가는 아이들입니다. 12만원씩 갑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제 선인장 종류들인데요. 요 아이는 일본 오베사입니다. 일본 오베사. 이렇게 일본 오베사 인데요. 요 아이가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다른 게 특징이죠. 또 이 아이는 플로리페라 아주 지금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달아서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재밌어요. 이 아이 키우는 게 아주 재밌습니다. 잘 큽니다. 물도 좋아하고요. 자, 사이즈는 지금 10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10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 가격은 52,000원 가겠습니다. 52,000원 갑니다. 52,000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선셋. 요 아이도 지금은 가격이 더 비싸졌습니다. 요 아이 얼굴이 훨씬 작은 아이. 색깔도 이렇게 이쁘지 않은데 가격은 같습니다. 네, 지금 요 아이도 이제서부터는 더 안 이쁜 아이가 6만원에 올라올 거예요. 지금서부터는 요 아이 이렇게 이쁜 아이 6만원 갑니다. 6만원 가겠습니다. 선셋 금이에요. 자, 선셋입니다. 이렇게 색깔이 예쁜 아이 이제는 안 나와요. 없습니다. 애기밖에 없어요. 자, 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6만원 가겠습니다. 선셋이었고요. 다음은 국수철화입니다. 애기입니다. 국수철화 요렇게 큰 아이들만 제가 보여드렸다가 요렇게 큰 아이들도 있어요. 조금 큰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14만원 가는 아이들이고요. 요런 아이들은 14만원씩 가는 아이들이고, 요렇게 작은 아이 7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laughs> 7만원, 3cm 7만원 갑니다. 저 뒤에 있는 아이까지 하면 5cm 정도 되겠네요. 뒤에 있는 아이 2cm, 앞에 있는 아이 3cm 하면 5cm 정도. 근데 한 몸이에요. 한 몸입니다. 이렇게 같이 철화하기 때문에 같이 엮여 있어서 국수철화 7만원 가는 아이입니다. 자, 국수철화였고요. 다음은 이제 질극환입니다. 질극환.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질극환. 이 아이도 항상 이렇게 자체가 꽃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아주 예뻐요. 이렇게 이 아이 요 밑에는 상처가 아니고요. 상처가 아니고 그냥 자라면서 이렇게 살짝 문양이라고 이렇게 상처가 아니에요. 이 아이는 상처가 아닙니다. 얼룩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너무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좀 리얼하게 보이네요. 근데 문제는 절대 없습니다. 이 아이 65,000원 하나 가겠습니다. 7만원짜리 65,000원에 하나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65,000원에 하나 가보겠습니다. 질극환이었고요. 다음은 아론소이입니다. 아론소이. 아론소이 실생아이. 아이 작아 보이지만 아주 똥실똥실한 그런 아이입니다. 35,000원에 가보겠습니다. 35,000원 실생아이. 자, 이렇게 아론소이 35,000원 갈 거고요. 이 아이는 이제 닭벼슬 철화라고도 하고 집노 철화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아주 깔끔하죠? 깨끗하고 예쁩니다. 잘 자라고 있는 아이 이렇게 짱짱하고요. 들어도 지금은 들리는 그런 정도로 잘 굳혀진 아이. 이렇게 이쁘죠? 아이 30,000원 갑니다. 사이즈는 7cm 정도, 10cm 분에 있는 아이입니다. 10cm 분에 있는 아이 30,000원 갈 거고요. 다음은 별사탕이라는 아이입니다. 별사탕 15,000원 갑니다. 별사탕 이렇게 예쁘죠? 각이 참 많아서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얘가 빨갛게 물이 들어요. 빨갛다기보다는 약간 브라운 톤, 자주빛 이런 식으로 물이 듭니다. 이렇게 15,000원 갑니다. 별사탕이었고요. 다음은 디스파입니다. 디스파. 디스파 아주 묵은둥이죠? 한 몸입니다. 오랜 묵은 아이 디스파. 디스파가 이제 꽃이 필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이 필 것처럼 이렇게 지금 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디스파 꽃 예쁘죠? 굉장히 예쁩니다. 자, 디스파 꽃 기대하면서요. 자, 사이즈 12cm 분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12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디스파 군생. 군생. 아, 이 아이 꽃 피면은 환상일 것 같아요. 정말 오래 묵은둥이들입니다. 이 아이. 한 몸짜리. 멋지죠? 이런 아이들. 이 아이도 52,000원 갑니다. 52,000원 갈 겁니다.
이렇게 군생인 아이들이 흔치 않아요. 진짜 너무 이쁜 아이. 자, 디스파 대품 군생 52,000원 갑니다. 그리고 다음은 삼각목단입니다. 삼각목단. 참 이 아이는 퀄리티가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 삼각목단 실생. 봐도 봐도 특이하고 멋있어요. 이 아이. 이렇게 지금 각이 이렇게 삼각에서 돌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삼각입니다. 근데 이렇게 각이 삼각에서 돌기가 옆에서 사이즈가 많이 커졌는데요. 약 6cm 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 45,000원 가겠습니다. 45,000원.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요. 실생아이 45,000원. 삼각목단 45,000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하에나입니다. 하에나. 이 아이 꽃이 참 예뻐요. 하에나. 그리고 몸매도 예뻐요. 얘는 이렇게 몸매가 아주 예쁩니다. 요런 아이 꽃이 아주 예쁘고요. 빨갛게 꽃이 핍니다. 이 아이 45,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45,000원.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 아이 8cm 정도? 8cm, 7cm, 7cm 정도 나가고요. 키가 약 6cm, 6cm 정도. 하에나, 물이 좀 고픈 것 같으네요. 자, 요 아이 45,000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 60,000원까지 판매가 됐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 저희 집에 세 아이밖에 안 남았습니다. 세 개밖에 안 남아 있어요. 요 아이. 자, 하에나였습니다. 이쪽으로 옮겨 놓고요. 다음은 또 정말 수가 나아진 것 같은 그런 난봉옥입니다. 실생아이.
너무 멋지죠? 너무 멋있어요. 정말 이렇게 봐도 멋있고 이렇게 봐도 멋있고 너 어쩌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모르겠어요. 정말 멋있어요. 은근히 이렇게 돌기도 나오고 밑에서 무슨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약간 지금 실제 인물은 약간 브라운 톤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특이하게 이렇게 바늘로 술을 놔준 것 같은 그런 요런 자국들이 너무 예뻐요. 굉장히 멋있는 요 아이 8만원 갑니다. 8만원. 사이즈는 지금 약 10cm 나갑니다. 10cm, 7cm, 이렇게 10cm, 이렇게 7cm. 요 아이 8만원 갑니다. 8만원. 난봉옥, 은사 돌기 난봉옥, 은사 돌기 난봉옥 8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지금 금무지인데요. 금무지입니다. 금이 나올 수 있는 아이. 요 아이가 지금 금기가 있었던 아이인데 전체적으로 금기가 있었던 아이입니다. 근데 그냥 돌기 난봉옥으로 제가 판매를 할게요. 세트에 55,000원 하겠습니다. 돌기 난봉옥 세트. 얘는 칠각이에요. 오른쪽 거는 칠각, 칠각. 이렇게 요런 아이, 실생아이 이렇게 8cm 분에 있습니다. 8cm 분에 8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요 아이들 55,000원 세트에 갑니다. 두 개 세트. 요 아이는 금에 가깝습니다. 금이 아마 지금 요 아이 근무지에서 들어온 아이들 두 아이들입니다. 55,000원 두 개 세트에 55,000원 갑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하나는 칠각에 오각 멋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는 지금 희춘성인데요. 희춘성인데 15,000원입니다. 희춘성인데 자태양까지 이렇게 해서 20,000원 하겠습니다. 자태양까지. 자태양 요 아이 13,000원에 파는 아이인데요. 자, 요렇게 자태양 요 정도 되는 아이 이렇게 해서 20,000원. 희춘성하고 자태양하고 이렇게 해서 20,000원 하겠습니다. 희춘성도 사이즈는 좋아요. 자, 이렇게 세트에 20,000원 할 거고요. 요 아이들은 즉 은사 난봉옥들입니다. 은사 난봉옥들이 전체적으로 다 실생이고요. 다 실생입니다. 이렇게 지금 요 아이는 돌기가 나오고 있고요. 분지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각으로 분지하고 있고요. 요 아이도 오각이고 다 오각입니다. 오각 아이들 이렇게 15,000원씩 할게요. 15,000원씩 하겠습니다. 은사 난봉 15,000원씩 8cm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15,000원씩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예쁜 아이들 문자로 찜 해주시고요. 비가 많이 오네요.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